안녕하세요. 청담동 보석가게입니다. 어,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게 되었는데, 어, 제가 찍는 영상이 대부분 다이아몬드 리세팅 영상이 많다 보니까 디자인이 겹치는 것도 좀 있고 해서 영상 제작을 좀 미루다가 이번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은 정보가 있어서 되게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앉게 되었습니다. 고가의 다이아몬드를 구입하실 때 보통 인터넷이나 유튜브 등등으로 정보를 좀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를 들면 다이아몬드 잘 구입하는 법, 다이아몬드 감정서 보는 법, 다이아몬드를 구매하기 전 보면 좋은 영상들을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상담 받으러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들 있으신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꼭 다이아몬드를 구입하시기 전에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놓치기 쉬운 다이아몬드 형광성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다이아몬드에서 형광성이란 자연광 혹은 백열광에서 뿌옇게 보이는 정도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사실 다이아몬드의 형광성이 매우 강한 것이 아니라면 육안으로 확인하기도 어렵고 다이아몬드 등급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이아몬드의 형광성이 미디움 등급 이상으로 크게 나타나게 되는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육안상으로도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런 형광성이 강한 다이아몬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려 볼 건데요. 최근에 제 지인분께서 이런 형광성이 강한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오셔서 저에게 직접 다이아몬드 감정 의뢰를 부탁하셨어요. 곧 결혼하는 제 지인의 어머님께서 예비 며느님에게, 제 지인에게가 이제 곧 와이프가 되실 분이죠, 서프라이즈 선물로 일 캐럿 반지와 일 캐럿 목걸이를 선물로 해주셨는데, 어, 그 다이아몬드 두 개가 육안상으로 좀 차이가 좀 있다고 느끼셔서 저에게 다이아몬드 감정 의뢰를 맡겨주셨어요. 이 어머님께서 지인의 소개를 받아서 부산까지 가셔서 이렇게 선물을 구입을 해오셨는데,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없으시다 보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아, 소매점에게
당했다.
다이아몬드 반지에 세팅된 다이아몬드와 다이아몬드 목걸이에 세팅된 다이아몬드의 감정원은 서로 다른 국내 감정원이었습니다. 목걸이에 세팅된 다이아몬드 감정원은 현대 감정원이었고요. 반지에 세팅된 감정원은 다른 브랜드의 국내 감정원이었습니다. 만약에 다이아몬드를 구입하셨을 때 금액이 저렴했다면 그냥 그러려니 <laughs> 생각했을 텐데 그것 또한 아니었어요. 목걸이에 세팅된 다이아몬드는 괜찮은 등급의 다이아몬드였는데 이상하다고 느껴졌던 건 다이아몬드 반지에 세팅된 다이아몬드였습니다. 반지에 물려진 다이아몬드를 보시면 굉장히 뿌옇게 보이시죠?
선물 받는 당사자가 저였더라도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아요. 꼭 저와 같은 전문가가 아니라 일반인이 보기에도 다이아몬드가 왜 이렇게 뿌옇지? 라는 의문점이 생길 만한 정도였어요. 아주 드문 경우로 십사 케이 화이트 골드나 십팔 케이 화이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반지에 도금을 입히는 과정에서 다이아몬드와 반지 사이에 저희 업계에서는 이제 멕개물이 먹었다고 표현을 하는데, 도금하는 염료가 다이아몬드와 반지 사이에 침투해서 다이아몬드가 뿌옇게 보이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 그래서 제 지인분에게 이 다이아몬드 반지를 세척기에 하루 정도 담가 본 후에 도금 과정에서의 문제인지 다이아몬드 자체의 문제인지 하루 정도 지켜보자고 말씀드렸어요. 솔직히 저는 다이아몬드 자체의 문제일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역시 다이아몬드 자체의 문제가 확실했습니다. 사실 형광 반응이 있는 다이아몬드라고 하더라도 일반인들이 보기에 이거를 분간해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감정 의뢰를 받은 다이아몬드는 일반인들이 봐도 뿌옇다고 느낄 정도의 형광성이 높은 다이아몬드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형광성이 높은 다이아몬드인지를 확인하는 여부를 말씀드리면 다이아몬드 감정서를 확인하시면 아주 쉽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다이아몬드 감정서를 보시면 유브이 fluorescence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입니다. 형광 반응이 없는 다이아몬드는 none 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형광 반응이 있는 다이아몬드는 faint, medium, strong, very strong으로 등급을 매겨서 표시합니다. 제 지인이 가지고 온 다이아몬드의 감정서에는 near moderate blue라고 적혀져 있는데 제 생각에는 너무 관대한 감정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다이아몬드 형광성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제 지인이 저한테 감정 의뢰를 맡겼던 다이아몬드 감정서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음, 다이아몬드 감정서고요. 어, 캐럿은 일 점 일오 캐럿에 컬러는 이 컬러, 등급은 에스아이 투 등급이고, 어, 컷 등급은 good, 그리고 폴리시와 symmetry도 good입니다. 근데 제일 핵심이 되는 건 다이아몬드 코멘트란에는 이제 어떤 내포물이 들어가 있다, 그건 명시가 되어 있는데, 어, 여기 작도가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가 왜 그 이렇게 뿌옇게 보였냐면 요거 유브이 fluorescence, 요게 near moderate blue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어 아마도 감정을 잘못한 것 같아요. 아마도 strong이나 very strong이 나와야지 그 정도로 이렇게 뿌옇게 보일 텐데 아무튼 감정은 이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다이아몬드를 확대해서 내포물도 보여드릴게요. 다음날 제 지인이 이제 다이아몬드 반지를 찾으러 오셨는데, 제가 그 다이아몬드 형광성을 직접 보여드리고자 저희 매장 밖에 햇빛이 좀 강한 곳으로 모시고 나갔어요. 제 지인분께서 가지고 온 다이아몬드와 다이아몬드 형광성이 없는 저희 매장에서 판매되고 있는 다이아몬드 반지와 두 개를 비교해서 보여드렸더니 바로 이해하시더라고요. 아마 그 다이아몬드 반지를 판매한 업체에서도 이 사실을 알고 팔았는지 모르고 팔았는지는 솔직히 저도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다이아몬드를 판매한 브랜드에서 최종적으로 확인까지 하지 못했던 부분이 좀 화는 나더라고요. 이런 형광성이 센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귀걸이나 목걸이 혹은 좀 저렴한 금액으로 가성비 있게 맞추시는 분들께서 구입하는 다이아몬드이지 결혼 예물로 쓰이는 다이아몬드는 아닙니다. 아무튼 제 지인분은 어, 이 업체에서 다이아몬드 반지에 대해서 교환을 받기로 하셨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오늘은 다이아몬드를 구입하실 때 꼭 체크해야 할 형광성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